Let's go.
지 행복한 거 보는 거 좋은.
일어나 일어나 여러분들이랑 있어서요.
타비야, 너랑 대화하려고.
그냥 신나면 저는 약간 도파민 인간이거든요. 도파민에 따라 좀 다르요. 도파민이 돌면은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. 눈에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약간 하고 싶은 마음 생기면 그냥 해야 돼.
그래서 지금 도파민 몇 프로야?
1만 프로야 지금. 지금 완전 도파민 뿜뿜뿜뿜뿜뿜뿜뿜뿜 상태야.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세요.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세요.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세요.
타비 얼굴 보려고 버텼다. 이제 자러 갈게.
안돼 안돼 자지마 안돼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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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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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사 때려쳐.
브금이랑 콜라보 때문에 기준내 빨리는데.
왜 기빨리셨어요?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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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타비야, 회사 때려치면 구독 유지 못해.
회사 때려치지 마!
타비 도파민 폭발할 때 공개하면 귀신도 못
그건 아니에요.
이렇게 신나는 방송이라니 대학생은 존나게 쳐슬프다.
존나게 했죠. 슬퍼도 어쩔 수 없어요.
고르자부종 똥강아지 텐션임 텐션 돌아서.
저 와와 같다고?
미친 게 정타비. 타비.
아유 1개월 골든 펀딩.
나 애기 뿌데이.
휴, 어느 집 비글이 이리 시끄러워.
깨지는 소리 좀 안 남겨라.
아, 왜 텐션 높?
크크크 미쳤나 이가 쓰나 크크크크크크 뿡 저기역 내가 쓰나.
그냥 선생님도 나를 막을 수 없으세요.
와, 진짜 집안 다 뜯어놓을 것 같은 개새끼다.
<laughs> 주인 내가 인테리어 해줄게.
아니, 크크크크 인간의 언어를 상실하기 시작했어.
왜 이러는 걸까요?
뚜꾸 야랄난 거 보는 거 같네요.
뚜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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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 뚜꾸 hi 뚜꾸 bye 뚜꾸 hi 뚜꾸 hi 마우틴 뚜꾸 hey hey your 강아지 is 뚜꾸 your 강아지 name is 뚜꾸.
내 스텔 아크릴 스탠드들은 안 된다. 저희 집 개는 안 물어요. 대신 제가 개를 물고 싶어요. 마취총 마렵네.
왜? 아 왜요? 제 텐션에 맞춰주세요. 제 텐션에 맞춰주세요, 여러분.
내가 지금 타비 벌받고 어쩌냐.
기빨린다고요?
드드드.
제가 기빨려요?
이쯤 되면 보고 짐승색 타비님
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? 왕왕왕왕왕. 내 친구.
방송 같이 보려고 야근쟁이 뿌데이는 이런 텐션 너무 힘들어요.
왜요? 왜요? 왜요?
구름아 물어.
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.
오늘 지금 왔는데 타비 왜 이렇게 행복한가요?
여러분들이랑 있어서요.
타비야, 너랑 대음부터 개 짖는 소리 내면 게이 시작.
야.
라디오로 들으며 자려는데 도저히 잘 수가 없네.
그래서 자지마 자지마 일어나 일어나 자지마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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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크크. 타비야, 너가 행복한 거 보는 거 좋은데 이 정도로 행복하길 바라. 얘 어디 갇혀있다 옴?
침대에 갇혀있다.
내일 6시 출근해야 된다.
하루 밤샌다고 안 죽어.
아침에 그렇겠는데.
나 그냥 고기령 마취총을 쏴도 벌떡벌떡 일어나 버리지.
였나요?
금 기능은 치트키에 없나요?
궁뎅이 아주 그냥 텐션 부셔버리지.
진짜.
오케이, 그럼 밤새고 6시 출근 간다.
Let's go.
지 혼자 다음날 연차 쓰고 밤새 놀자는 친구놈 같네.
삐우 빠빠빠빠빠빠 바이. 밤새고 새벽 6시 출근. Let's go 가보자고.
개빡치네. 크르르르 와랄 알각 왕.
예예예예예예예. 대체 이게 무슨 일이죠?
K 정타비 크크크 너 아주 뒤졌어 크크크.
무친. 아 왜? 아주 그냥 뒤졌다잉. 텐션 최대라.
타비야, 내일 저 방송 있어?
우후!
이유 없이 그러는 사람을 저희는 미친년이라고 불러요.
맞아요. 저는 미친년이에요. <laughs> 화장실 다녀와야지.
아, 기분 좋아지네 크크크.
안녕하세요 여러분.
오늘 하루 종일 저 텐션이겠지.
저 텐션 좀 시키고 왔어요. 여러분
근데 난 벌써 아메리카노 3샷.
<laughs> 짤병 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3시간째 이러고 있잖아요.
진짜 새벽 노래방 너무 좋았다.
이게 무슨...